비슷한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 여기선 비교하지 않습니다. 평범한 우리가 주인공, 고정된 포맷, 정제된 멘트, 세련된 연출, 화려한 특수효과 저희는 사양합니다. 우리들만의 B급 정서로 일주일간의 스트레스를 시원하게 날려줄 여기는 B급 라디오 보라 보라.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의 해피바이러스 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의 떠머리 엘리펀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보라보라는 어릴 적 꿈 이야기로 <laughs> 시작을 좀 해볼 건데요.
네.
펀디 형, 어릴 적 꿈.
네. 꿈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많이 있죠.
여러 가지 많이 바뀌는데 지금 했으면 진짜 저 망했을 꿈이 하나 있죠.
아, 뭐예요?
레코드 가게 사장님.
아, 그나마 지금 좀 다행이네. 그나마 형이 지금 힙합퍼로서의 활동하고 있는 게 그나마 동생의 마음으로는 정말 좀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래요?
그때는 음반의 호황기였으니까, 음반 시장의 호황기였는데 어릴 때부터 음반 수집을 워낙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원 없이 내 거 듣고 싶다.
그래도 지금 그 음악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좀 갖고 있었던 게 있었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렇죠. 그거 덕분에 지금까지.
그러니까 먹는 건 좋아하는 사람이 슈퍼 사장님 아니면 자장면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아, 있었죠. 중국집 아들로 태어난 것도 소원이었죠, 약간.
그쵸, 그쵸. 그렇죠.
다 그런 거 갖고 있지 않나요, 근데 중국집?
예. 근데 오늘은 이 꿈에 그리던 가수의 꿈을 이루신 두 분을 모셨는데요.
네. 네. 네.
저는 사실상 이 초보 MC로서 정말 좀 뵙고 싶었던 분이 오늘 또 나오셨고, 그쵸, 맞죠?
네. 저도 역시 마찬가지죠. 네.
이거는 진짜 그렇잖아요.
어릴 때도 연애 프로그램 워낙 많이 보니까 그때는 뭐 TV로만 접했던 분이고 또 같이 나오신 분 역시 아
진심이잖아요. 예. 아, 그럼요. 예. 네.
너무 길어요. 저 빨리 좀 소개해 주세요. 답답해가지고 죽겠어요, 진짜. 아우, 너무 길어요, 진짜.
저희 여기 넘어가면 더 이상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지금 미리 분량을 치고서 진행.
예. 아, 이게 뭐 이렇게 오프닝이 길어요.
아, 네, 원래 그렇습니다, 저희가.
예, 그래요?
예.
이거 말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해가지고 답답해 죽겠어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선배님 제가 네.
예. 빨리 좀 넘겨주세요, 빨리 좀, 예.
저희 사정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
맞아 차려야 됩니다.
카리스마에 눌리면 우선 안 돼요.
네, 안 돼.
네, 그래서
카리스마보다는 일단 입담에 눌리면 안 되지.
그렇죠.
기에.
네, 알겠습니다.
야.
그러면 우선 주인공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주인공, 나는 가수다, 조영구, 강소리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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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우리 설기 씨는, 아, 조설기 씨는 이 오프닝 그 긴 걸 어떻게 다 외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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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좀 말이 너무 빨랐어, 오프닝에서.
아, 빨랐어요? 네.
조금 너무 외운 걸 안 까먹으려고 막 빨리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이런 팁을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예, 중간에 한번 살짝 끊었다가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걸 긴 걸 다 할 필요 없어요.
네. 네. 아, 네네.
작가가 써준 걸 다 길게 다 할 필요 없고 조금 줄이세요, 줄이세요.
아, 아직은 제가 혼나는 단계라서, 예.
예. 그래서 근데 그거 외우는 거 대단해. 우리 펀디 씨는 해낸 게 없대요, 보니까 지금. <laughs> 뭘 했어요, 지금 보니까.
아, 저 옆에서
옆에서 웃는 거 빼기 레코드 가게 주인밖에 더 했어요? 뭘 했어요? 지금 MC면 MC답게 대본을 좀 숙지해 주셔야지. 다 혼자 다 하게 하면 어떡해요? 예?
제가 오늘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좋아합니다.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초청해 주셔서. 예.
아, 근데 그럼 지금 선배님 소개를 제대로 안 하셨어요.
네. 아, 그러네. 소개 안 하고
그래요.
혼내고서 마셨거든요. 지금 예, 나는 가수다 편이니까 오늘
자기 소개하세요, 그럼.
자, 그래도 멋있게 한번 좀 저를 좀 소개해 주시면 안 되겠어요?
확실하게. 네.
딱 이렇게 멋있게.
멋있게요.
예.
젊은 친구들에게는 아이돌이 있다면 이분들은
너무 대본을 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다 카메라만 보고 하시는 젊은 친구들에게 보세요 이렇게 젊은 친구들에게 아이돌이 있다면 이분에겐 경로당 아이돌입니다. 이렇게 해줘. 이걸 뭘 이렇게 딱 이렇게 보고 하세요 이렇게. 다시 해보세요 한번. 네.
젊은 친구들에게 아이돌이 있다면 경로당 아이돌 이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조영구 선배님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가는 세월 그 누가 잡을 수 있나요? 요즘 사랑골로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는 저는 조영구입니다. 자, 강소리 씨.
도두가 도두가 내 맘 뺏어간 도두가. 안녕하세요, 사랑도둑의 강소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보라 보라. 예. 예.
<laughs> 아, 근데 선배님 목소리가 저희가
네.
진짜 크죠?
네, 아니 MC랑 리포터 할 때 목소리랑
네.
네.
음색 이 목소리 조금 다르시긴 한데
좀 달라.
달라요?
약간 아니
네, 좀 다르게.
그러니까 저는 진행을 할 때 무조건 좀 크게 좀 힘있게 해야 된다라는 게 생각이거든요.
허스키한 느낌이 아 발성 자체가 예.
그래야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고 뭔가 좀 크게 얘기하면 뭐가 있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거든요.
네네. 아, 뭐가 있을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일 문제가 뭐냐면 지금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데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정작 무대 위에 올라가서 노래할 때 노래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영구 왜 노래하냐? 어?
아.
네가 무슨 가수냐? MC나 똑바로 봐라.
오빠 정말 근데 MC 보는 것 때문에 목이 가서 노래를 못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예.
확실해요?
그냥 말 많으신 거 아니에요?
확실해요?
아닙니다. 진짜 제가 그 진짜 컨디션 좋을 때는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막상 MC 보고 이렇게 같이 노래할 때 그게 잘 안
근데 MC만 보면 안 되는구나.
그럼 컨디션이 1년 365일 중에 며칠 좋으세요?
되더라고요. 좋은 날이 없어요.
아, 그게 좀 아쉽네요.
<laughs> 그래서
근데 저는 가는 세월 그 누가 잡을 수 있나요?
잘하시네.
아, 저도 가수예요.
가수예요.
가수예요. 가수예요.
가수예요. 예,
아니,
저도 나름 락 가수를
가수예요.
락 가수인데 이 노래 이렇게 부르는 게 돈 안 돼요?
락 가수인데 저는 노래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뭐였죠, 가사는?
막을 수는 없는데.
수 없는데 노래를 전 지금 좋아했거든요, 사실 노래를.
네, 예.
또 들어봤어요, 이 방송하기 전에.
아, 정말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데 요즘 반응이 좋아서 이제 곧 될 것 같은 느낌 있죠.
예.
작곡가들이 곡을 지금 저한테 너무 많이 줘가지고
아, 행사를 또 많이 하시니까.
내 노래를 불러달라 이런 작곡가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네네.
예.
자, 됐습니다.
아, 여보세요. <laughs> 뭘 얘기를 뭘 했다고 됐습니까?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뭔 얘기를 했다고?
아, 무슨 디너쇼예요?
나 처음부터 레코드 가게 마음에 안 들었다니까.
레코드가 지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알아서 하고.
아니, 같이 MC를 오빠랑 많이 그 쇼
네.
아, 진짜요?
MC를 봤었거든요. 그러면 대본이 필요가 없어요. 대본이 갖다 주면 야야야, 그 재미없어. 딴 거 하자, 딴 거 하자 막 이러면서 오빠 말 엄청 많으세요.
저 이미 포기했어요.
네.
지금 놓쳤어요, 저는 대본을.
그죠?
지금 이거 할 게
예.
근데 대신 그래서 좋은 점이 있어요.
없어.
임기응변이 되게 강해져요. 옆에 있는 사람이 오빠가
강하게 키워주시는구나.
진행을 잘해요.
언제 뭐를 할지 몰라서 계속 집중을 하게 되고 이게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고 딴 데 가서 MC로 막 먹고 살게 도와주는 그런.
예, 예. 저랑 같이 MC를 보는데 잘해요, 진행을. 예. 예.
제가 여기 한 달만 같이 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엄청나게 이제
난리나, 난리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MC로서 예, 다 계속 고정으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저희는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일단 조영구 형님 이렇게 뵙기 때문에 반갑고 그 끝이고요. 데뷔 7년 차시잖아요.
그러니까요. 많이 됐네요.
단둘이야.
맞아요.
아니, 그거, 제가 아까 알려줬거든요.
아니, 요거는
아, 그래요?
이게, 예.
알려줬는데, 노래는 그거
이거. 네네.
이거 한 번만 살짝 들려주실 수 있어요?
좋아가지고.
단둘이야 내 눈 가리고 빨간 장미꽃 내게 안겨줘.
목소리가, 와.
좋아.
설디가 이거 단둘이 한번 락가수 버전으로 하면 어떻게 해요?
아, 좋아.
단둘이야. 이거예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네.
아, 제가 요즘은 근데 또 다른 곡으로 이제 신곡을 냈어요.
그죠.
땅따라란 딴딴 딴따라란 딴딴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이야, 이 스타카토가 사실 생명인 거잖아요.
미워도
아, 이 느낌이.
이런 거 어르신들 잘 못 따라해요.
오빠 어르신들 할 수 있어. 어떻게 하냐면 봐봐. 아니 봐봐, 봐봐.
어르신들 미워도
미워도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아, 그쵸, 그쵸. 아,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이렇게 싫어 이렇게
아, 요렇게.
뭐 무슨 카트요?
부르지.
뭐
스타카토. 아토피 아니고 스타카토.
그런 걸로 하면 어르신들이 못 따른다니까.
아토피는 또.
그러니까 트로트는 쉽고 단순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 근데 일리는, 예, 선배님 일리는 있으시네.
예. 이렇게 하니까 노래가 계속 안 뜨는 거예요.
예.
지금 발표하는 곡마다.
오빠 노래교실 가면 어머니도 엄청 잘 따라해요.
어머니들 노래 시간 다 좋아해요, 다.
난리나 난리나.
아유, 설디가 가도 난리예요, 난리. 락가수 와도.
아유.
예.
<laughs>
사랑발보다 내가 큰 것 같던데 목소리.
아, 근데 오늘 두 분 약간 그런 컨셉으로 나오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제 사이 엄청 좋아요.
사이가 너무 좋으시어서.
예,
안 좋아 보이는데?
네, 사이가.
예. 아니,
아,
엄청 좋아요.
좋아요. 예.
진짜요?
네, <laughs>
만날 때만 좋고. 또 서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